국민의힘 당원들은 최근에 당무감사 과정에서 드러난 한동훈과 소수 패거리들의 언행과 그로부터 파생된 사태 전반에 대해서 깊은 분노와 심각한 위기의식을 표명한다고 밝혔습니다. 당의 신뢰회복과 기강 확립을 위해서 실시된 당무감사가 한동훈 개인의 정치적 방패로 전락하고 오히려 당과 전직 대통령을 향한 공격의 수단으로 악용되고 있다는 점에서 사안의 심각성은 매우 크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첫째로 당무감사 중에도 멈추지 않고 있는 전방위적 내부 총질, 명백한 해당 행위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자, 당무감사는 책임을 분명히 하고 당을 바로 세우기 위한 절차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해당 당사자는 자중하기는커녕 외부 언론을 참고 삼아 당의 자산인 전직 대통령을 공개적으로 조롱, 비하하는 발언을 반복했다고 밝혔습니다. 자, 이는 개인적인 소신의 영역을 넘어서서 당의 명예와 지지 기반을 정면으로